이, 이게 무슨 개소리야? 직녀에게 아들이 있다니? 거기다 후보에 출마했다고?
어찌된 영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팬클럽부터 탈퇴해야겠군요. 사랑했다, 직녀.
야 임마, 너는 이 상황에... 누나, 아니 엄마, 내가 왜 후보가 됐죠? 처음부터 이러려고 데려온 거야?
미안해. 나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다 내 탓이야. 지금 바로 돌려보내줄게.
이게 뭐야? 잔뜩 기대했는데 다들 이상한 소리만 하고 있고 막내는 옥황상제 같은 거 관심 없단 말이야.
너무 애지중지 키웠나 보군, 직녀.
뀨?
신이 되어 신분 상승을 꿈꾼다. 죽은 자도 되살리는 권력을 원한다. 수많은 사람들이 후보라도 돼보고 싶었지만 기회조차 갖지 못했어. 그런 자격을 옥황상제의 손주라는 이유만으로 편하게 획득했는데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다니!
무슨 소리야? 말 함부로 하지 마. 저 아이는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야. 여전히 남의 말은 끝까지 듣지도 않고 멋대로 생각해버리는구나. 그것 때문에 우리 사이도 이렇게 됐으면서. 막내는 정식 후계자가 아니야. 처음부터 이건 모두...
엄마, 생각이 바뀌었죠? 나도 한번 나가볼래.
뭐? 갑자기 무슨... 그건 절대 안 돼. 정체라도 들키는 날엔...
그럼 아빠한테 이거 다 얘기한다. 아빠가 무지 실망할 텐데. 괜찮아? 그럼 갔다 올게.
막내야, 대체 왜 갑자기...
이제라도 깨달은 것 같으니 다행이네. 왠지 기대되는걸?
처음으로 공개되는 정식 후계자. 과연 어떤 분이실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드디어 그분께서 등장하고 계십니다. 어, 다, 달랑이? 달랑이가 어째서 여기에?
아, 안녕하세요. 막내라고 해요.
마, 말을 합니다. 말하는 달랑이가 나타났습니다.
뭐야, 저놈은 아까 그... 설마 저게 직녀의 아들?
여러분, 잠시만 진정해 주십시오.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만. 네, 방금 황궁에 확인한 결과 맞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저게, 아니, 저분이 바로 세 번째 후보입니다. 혼란스럽군요. 모든 천계인들이 오랜 시간 기다려왔던 후계자가 불가촉 천민인 달랑이라니, 앞선 두 후보와는 너무나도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대체 나라가 어찌 되려고 이러는지.
여러분, 주목!
엄마, 막내야!
이게 대체 무슨...
호, 폭발입니다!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이, 이건 명백히 후계자를 노린 테러입니다! 자리를 뜨지 마십시오. 곧 청계군이 조사를 위해 도착할... 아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멀쩡합니다! 그 엄청난 폭발 속에서 살아남다니 대체...
여러분, 저는 달랑이가 아닙니다. 저는 달묘족입니다.
다, 달묘족? 처음 듣습니다만 어쨌든 흥미로워지는군요. 부디 연설을 계속해 주십시오.
아마 모르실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달에 숨어 살았거든요. 그리고 보다시피 달묘족은 늙지도 죽지도 않는 불로불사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불로불사? 헛소리! 유한의 존재가 그런 능력을 가질 수는 없어!
아닙니다. 수천 년간 은하계의 모든 영혼들을 관리해왔지만 저 종족의 영혼은 본 적이 없기에 그렇다면 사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그, 그게 정말이야? 만약 여러분이 저와 같은 능력을 갖게 된다면 어떨까요? 처음에 혼란이 있겠지만 결국 서로 간의 경쟁이 아무 의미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단 하나의 목적, 공동체의 번영과 행복을 위해 살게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유토피아, 평화와 사랑이 넘치는 이상적인 세계예요. 그런 낙원을 지상에 있는 여러분의 후손에게 만들어주고 싶지 않으세요? 약속합니다. 막내를 옥황상제로 뽑아주시면 불로불사의 근원인 미지의 호르몬, 세크레틴 스테로이드 글루코스키네틴 토소파로틴을 여러분의 후손에게 나눠드릴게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불로불사의 힘을 나눠주겠다는 공약이 나왔습니다. 직접 눈으로 봤기에 믿지 않을 수가 없군요. 잠깐, 그렇게 되면 천계에는 더 이상 인구가 늘지 않을 텐데. 뭐 어쨌든 우리의 후손들은 영원토록 낙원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야 임마! 미쳤어? 모든 생명은 언젠가 죽어야 하는 게 자연의 법칙이고 우주의 순리야! 그건 신조차도 건드려서는 안 된다고!
아, 에로스 주제에 뭐라고 떠들고 있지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유토피아입니다.
그리고 아까 손드셨던 박대리님!
에? 제 이름을 어떻게...
만약 천계에서 연애를 허락하면 여자친구 만들 자신 있으세요?
그, 그건 글쎄요.
살아있을 때도 못했던 연애 죽었다고 달라질까요? 여기선 얼굴 스펙 고추 크게 안 볼까요? 네?
아, 아니, 그걸 꼭 그렇게 팩트로 조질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죠. 결국 지상처럼 똑같이 양극화될 거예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은하계 최고의 야동 야사 컬렉터죠. 그리고 달묘족은 이분과 긴밀한 협조관계에 있어요. 제가 옥황상제가 되면 외로운 천계인들을 위해 각종 십팔 금 자료들을 매일매일 무한정 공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입니다. 여러분, 이곳이야말로 모두를 위한 진정한 복지, 꿈꿔왔던 태평성대의 시대가 열립니다. 순식간에 지지율 백 퍼센트 투표 종료됩니다. 새로운 옥황상제가 지금 막 선출되었습니다.
막내야, 지금 무슨 말을... 그런 건 더 이상 천계가 아니잖아.
야, 이 미친 새끼야! 감히 천계를 타락시키다니 내 놈이 악마로구나!
이게 대체 무슨 소란이지? 선거가 끝나기 전까진 여전히 내가 옥황상제다. 감히 그런 나의 친손주를 공격하다니 소멸되고 싶은 게로구나, 에로스.
아빠!
아, 아, 아닙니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아, 전 단지 천계를 아끼는 마음에.
여러분, 전임 옥황상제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 경의를 표해 주십시오.
막내야, 할아버지라고 불러. 할아버지.
응, 응. 하, 할아버지.
오, 그래 그래. 네가 바로 직녀의 아들이로구나. 재밌군. 넌 분명 엄마가 따로 있을 텐데 말이지.
그, 그걸 할아버지가 어떻게?
아빠, 설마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알고 꾸민 일?
천계인 여러분, 민주적인 선거를 통한 이번 결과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아직 어린 관계로 당분간은 제가 후견인으로서 이 아이를 보필하도록 하지요. 언제든 준비가 되었다고 판단되면 즉시 물러나겠습니다.
아, 백성과 손주를 아끼는 이 넓은 마음, 딱히 이견은 없을 것 같군요. 그럼 이로써 천계 옥황상제 선거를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뭐야? 섭정이라니. 결국 자기가 계속 통치하겠단 소리잖아. 이거 설마 처음부터 저 영감탱이가 판짜놨던 거 아니야?
이해할 수가 없군. 견우, 어째서냐? 어째서 막아선 거냐? 내가 막아서지만 않았다면 이 선거는 나의 승리로 끝났을 터. 게다가 후계자를 해친 죄를 물어 에로스조차 추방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대체 무엇 때문에? 음?
그런데 궁금하구나. 처음엔 도망치려고 했던 네가 어째서 마음을 바꿨는지 말이다. 혹시 옥황상제가 되고 싶은 다른 이유라도 있는 게냐?
그게 사실은 꼭 알고 싶은 게 있어서요. 뭐냐면요.
다행이다. 거짓말해서 혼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칭찬받았어. 달묘님도 아마 이해해 주시겠지? 근데 아빠는 어떻게 모든 걸 알고 있었을까? 달묘족은 처음 보셨을 텐데. 아참 막내야. 아까 우리 아빠랑 둘이서 무슨 얘기를 주고받은 거야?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렸거든.
<laughs> 미안하지만 비밀이야. 나중에 나중에 꼭 알려줄게.
좀바라! 좀! 봐라!